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앞으로 나에게 있을 예상못한 행운이 어떤 것인지에 대한 리딩을 해보도록 할게요. 깊게 숨을 들이마신 후에 가장 와닿는 카드를 고르시면 됩니다. 카드 뒷면만 보고 고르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다른 카드를 올려두었는데요. 새, 도서관, 의사, 달 중에서 나를 부르는 것 같은 카드를 고르셔도 괜찮습니다. 번호 공개하도록 할게요. 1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1번 분의 현재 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있으신가? 현재 들어와 있는 운을 붙잡지 않으면 바로 떠날 것임을 암시하는 흐름이 떠 있는데요. 자격증이라든가 계약과 관련해서는 좋은 운이 이미 들어와 있고 어떠한 성과물을 그냥 가져가기만 하면 된다는 걸 암시하는 카드가 떠 있는데요. 이렇게 좋은 흐름이 빠져나가려고 하는 시기에는 혼자서 집에 있는 시간을 최대한 줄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사람들이 있는 곳에 나의 모습을 보여주고 섞였을 때 나에게 과한 기운들은 빠져나가고 필요한 운들이 보충되면서 좋은 운을 부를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밖에 있는 시간을 늘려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여행을 가셔도 좋고요. 꼭 어떠한 사람과 약속을 잡고 가시지 않아도 좋으니까요. 근처 공원이라든가 카페같이 사람들이 모인 곳에 있는 시간을 가져보신다면 도움이 된다는 거, 들어와 있는 좋은 성과를 가져갈 수 있다는 걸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밖에 있는 시간을 최대한 늘리라고 떠 있는데 주변은 어떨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귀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내 사람이 분명하지만 뭔가 의심스럽다거나 가까이 하기 어렵다거나 오래 갈 것 같지 않은 사람들은 내 사람이 아니라는 게 굉장히 정확하게 보이는 시기를 지나고 있다고 떠 있는데요. 자꾸 무언가를 생각하고 고민하게 만드는 사람이 아니라 확신을 주고 믿음을 주는 성실한 사람들 옆에 있으면 좋은 시기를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나의 귀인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아주 뚜렷하게 구분되는 시기이고 정확하게 내가 캐치할 수 있기 때문에 나를 응원해주고 지지해주는 사람들, 무언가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믿을 수 있는 사람들만 보고 가시면 더욱더 좋다고 하니까요. 이러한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런 1번 분께 있을 예상 못한 행운이 어떤 것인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행운이 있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관련해서 뜨네요. 1번 분은 귀인운이 굉장히 좋다는 걸 체감할 만한 사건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백의 기사 카드와 함께 나를 크게 올려주고 내 인생의 긍정적인 것들, 밝은 기운을 가져다주는 사람들이 옆에 모일 거라는 걸 암시하는 카드가 떠 있는데요. 내가 붙잡아야 되는 기회를 가져다 준다거나 나를 크게 올려준다거나 내가 가진 문제를 대신 해결해주는 것처럼 엄청나게 힘을 주는 든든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질 것이라고 하는데요. 솔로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상형에 가까운 정말 엄청난 사람과 상당히 안정적인 연애를 하게 되면서 즐거움도 굉장히 크게 느낄 수 있을 것이라고 하고요. 또 그렇지 않은 분들도 소울메이트에 가까운 귀인들을 만나게 되는데 이 사람들은 나에게 부족한 점들을 굉장히 잘 알고 있고 어떤 식으로 해나가야 되는지 알고 있고 배울 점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내가 더욱더 높이 올라갈 수 있도록 크게 밀어주고 시야를 트이게 해주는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들일 거라고 하는데요. 그냥 마음만 잘 맞고 생각만 잘 맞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현실적인 쪽에서 크게 도움이 되는 어떤 제안을 해준다거나 기회를 줄 수 있고 끝까지 내가 잘 될 수 있도록 협력해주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믿음직스럽고 무언가 든든하다는 생각도 들고 오랜 시간 동안 인연을 이어나가야겠다는 생각을 굉장히 크게 할 수 있는 사람일 거라고 하는데요. 사람으로 인한 크나큰 도움이라든가 협력을 받게 될 것이라고 하는데 언제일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실적인 쪽에서 계속 잘 된다고 떠 있거든요. 연애를 새롭게 하시는 분들도 그 사람이 현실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안정적일 수가 있고요. 귀인을 만나게 되더라도 사회적으로 입지가 상당히 단단하다거나 금전적으로 안정된 사람이기 때문에 무언가 내가 채워줘야 되는 사람이 아니라 함께 갈 수 있는 사람을 만나게 될 것 같은데요. 지금으로부터 한 달부터 두 달 사이에 내가 갖고 있는 뭔가 안 좋은 통념이라든가 고민을 깨줄 만한 사람들이 들어올 것이라고 하고요. 내가 생각하고 바라보는 게 전부가 아니라 그 너머에 무언가가 있다는 걸 알려줄 사람들과 마주칠 수 있고 무언가 기다림의 시간이라든가 고민의 시간을 깨줄 수 있는 사람을 마주치게 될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두 달로부터 세 달 사이에 뭔가 현실적인 측면에서 내가 정말로 잘 풀리고 있다는 거, 앞으로도 잘 풀릴 수 있겠다는 확신 역시 얻게 되고 귀인에게 크게 고마워할 만한 일이 있을 거라고 하니까요. 이때 특히나 귀인이라든가 주변 사람이라든가 새롭게 연애하게 된 어떤 사람에게 고마움을 표현할 만한 일도 있을 것이라고 하니까요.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 협력해 줄 수 있는 어떤 귀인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강하게 떠있는 만큼 어떤 사람이 현실적인 측면에서 크게 협조해 주는 것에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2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2번 분의 현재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오셨는지. 2번 분은 공적인 쪽에서의 상승이 예고되어 있는데요. 예전보다 일적으로나 학업적으로 어떤 식으로 일을 처리해야 되는지에 대한 확신이 커지고 내가 결국에는 잘 풀어낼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이 굉장히 강해지는 시기라고 하는데요. 어떤 것들을 하고 있다면 끝까지 잘 매듭지을 수 있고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잘 알고 있으시기 때문에 결국에는 해낼 수 있는 일들이 굉장히 많아지는 시기라고 하는데요. 공적인 쪽에서 계속해서 잘 풀리는 시기이기 때문에 커리어 쪽으로 집중하시는 분들, 어떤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이 특히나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주변은 어떨지 보도록 할게요. 공적인 쪽에서 잘 풀린다고 떠 있는데 주변은 어떨지, 퀸과 킹의 카드가 떠 있기 때문에 신분 상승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 있는 시기인 것 같은데요. 공적인 쪽에서 굉장히 강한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사적으로는 크게 시간을 쓸 수 없는 시기라고 하는데요. 협력할 사람들과 조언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은 있지만 무언가 약간 차갑게 느껴지기도 하고 감정적인 교류는 할 수 없다는 마음이 조금 생긴다는 카드가 함께 떠 있습니다. 지금은 사적으로 누군가와 가까워지신다기보다는 공적으로 상당히 강한 운이 들어와서 밀어주는 시기이기 때문에 조금 많이 바쁠 수가 있고 해야 될 것들이 많다는 생각을 자주 하실 것 같은데요. 그치만 분명히 시간이 지나고 나면 지금 이 순간들에 내가 하는 노력이라든가 인내의 의미와 가치를 크게 실감하게 되고 열심히 해준 스스로에게 고맙다는 생각을 하실 만큼 크게 성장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다고 합니다. 신분상승운이 강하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힘을 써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지만 그만큼 내가 커지고 사회적인 영향력이 강해지는 시기를 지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 이번 분께 있을 예상 못한 행운이 어떤 것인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행운이 찾아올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전적으로 상당히 좋아질 만한 어떤 기회를 붙잡으실 거라고 하는데요. 어떤 기회를 분명히 원하고 계셨다는 게 보이고 있습니다. 머리를 쓰면서 정말로 원하는 어떤 현실적으로 좋은 기회를 붙잡기 위해서 타이밍을 재고 있다는 카드들이 떠 있는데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결국 그 기회를 붙잡는 행운이 따른다는 카드가 떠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은 어떤 회사에 들어가고 싶었다거나 어떠한 계약을 하고 싶었던 분들은 바로 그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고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잘 풀리게 되면서 원하는 만큼의 수입이 서서히 내 손 안에 들어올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바탕으로 또 다른 곳에 투자하시는 것처럼 무언가 더욱더 좋은 자본적인 흐름들을 계속해서 끌어당길 수 있는 첫 번째 순간이 올 것이라고 하는데요. 언제 있을지 보도록 할게요. 금전적으로 좋은 일이 있다고 하는데 언제 있을지 보겠습니다. 2번 분은 확실히 킹과 킹의 카드가 다시금 떠 있고 지금과는 다른 순간을 맞이할 것을 암시하는 카드가 떠 있기 때문에 신분상승의 운이 굉장히 강하게 함께하는 3개월이 될 것 같습니다. 뭔가 한순간에만 좋다기보다는 계속해서 좋은 일들이 지속될 것이라고 하고요. 다만 신분상승의 운이 강한 만큼 내가 힘을 쓰고 노력하고 긴장해야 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는 카드들이기 때문에 체력 관리는 꼭 신경 써주시면 좋겠다고 합니다. 올라가는 걸 보여주는 카드와 함께 집중하고 긴장하면서 힘을 끝까지 쓰는 카드들이기 때문에 잠자는 시간을 줄이면서까지 과로하시는 건 피하시면 좋겠다고 하고요. 그렇게 무리하지 않더라도 잘 풀릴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시는 것만 피하시면 좋겠고 몸에 좋은 음식을 먹는다거나 일하는 중간중간 스트레칭을 한다거나 시간을 내서 운동을 하시는 것처럼 건강관리를 함께 해주시면 더욱더 좋을 거라고 하니까요. 참고하셔서 좋은 일 잘 맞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분 좋은 변화 잘 맞이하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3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3번 분의 현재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있으신가? 3번 분은 뭔가 머리 쓰는 쪽으로 좋은 운이 들어와 있는데요. 일적으로나 학업적으로나 추진하는 것들이 있다면 좋은 성과로 되돌아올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다만 머리 회전이 굉장히 빠른 카드들이고 뭔가 예리해지는 걸 보여주는 카드들이기 때문에 사랑과 관련된 생각을 깊게 하다 보면은 무언가 밤에 제대로 잠을 잘 수 없다는 흐름으로도 보이는 만큼 이런 시기에는 일쪽이나 학업 쪽으로 몰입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연구한다거나 공부한다거나 시험 본다거나 일하는 것과 관련해서는 굉장히 강한 운이지만 사람들에게 사용하면 내가 힘들어질 수 있다는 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주변이 어떤지 보도록 할게요. 뭔가 공적으로 집중을 하는 카드가 떠 있는데 한번 볼게요. 주변에 굉장히 똑똑한 사람들이 많고 나의 좋은 면이라든가 잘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게 분명히 보이고 있는데요. 대박의 카드 옆에 내가 반짝반짝 빛나고 있고 좋은 면들에 집중하는 존재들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카드가 함께 떠 있습니다. 사람들이 내가 잘하는 부분과 노력하는 부분과 잠재력에 자연스럽게 집중해 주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능력과 실력과 매력 같은 것들을 보여줘야 되는 일들이 있다면 더욱더 당당하게 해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주변에서 나를 환영해주는 시기이지만 뭔가 소드 계열의 카드들이 떠 있고 살가운 말을 한다기보다는 뒤에서 조용히 응원해준다거나 겉으로는 무언가 차가워 보이더라도 속으로는 나를 지지해주고 응원해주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더욱더 사람에 대한 생각을 조금 내려놓고 다음으로 미루시면 좋겠다고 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에 대한 생각보다는 일과 학업 쪽으로 조금 더 집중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에게 별로 관심이 없어 보인다거나 무언가 표현을 적게 한다거나 조금 차갑게 대하는 사람이 있더라도 속마음은 나를 응원하고 있고 나에게 호감을 갖고 있고 나의 장점이라든가 좋은 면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걸 기억해 주시면 좋겠다고 합니다. 겉으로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라 실상은 누구보다 뒤에서 나를 칭찬하고 있다거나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많은 시기라고 하는데요. 그런 3번 분께 있을 예상하지 못했던 행운이 어떤 것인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예상치 못한 좋은 일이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분은 어떤 경쟁에서의 승리가 예고되어 있는데요. 상대평가 시험에서 합격하신다거나 대회라든가 공모전에서 수상할 수 있고 무언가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서 내 능력과 실력이 상당히 높다는 깨달음을 얻으실 만한 일이 있을 거라고 하는데요. 무언가 겨루고 있는 상황이라는 걸 알리는 카드 옆에 그 과정에 대한 불안감과 결과에 대한 두려움을 느끼고 있는 카드가 함께 떠 있는데요. 정말로 잘하고 싶고 뒤처지기 싫기 때문에 압박감이라든가 스트레스를 느끼고 있는 상황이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무언가 안 좋은 결과를 생각하는 시간이 길다고 떠 있는데요. 그런데 마지막에는 행운에서 이 카드가 떠 있기 때문에 결국 내가 걱정하던 두려운 것들이 현실에서 나타나지 않는 만큼 크게 안심할 수 있고 내가 괜한 걱정을 했고 너무 과하게 생각했다는 생각을 할 정도로 결과가 좋다고 하니까요. 특히라도 누군가 비교되는 상황에 있다거나 그러셔야 되는 분들이 심리적으로 너무 걱정하시지 않아도 된다고 하고요. 내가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서 뒤처진 것도 아니고 노력하지 않은 것도 아니고 그동안 굉장히 수고했고 노력했기 때문에 무언가 안 좋은 결과가 아니라 열어봤을 때 생각 이상의 결과가 나올 수 있다고 하니까요. 경쟁에서의 승리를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언제 있을지 보도록 할게요. 3번 분은 승리할 만한 일이 있을 거라고 하는데 언제 있을지 보겠습니다. 카드 흐름도 쭉 좋게 떠 있거든요. 그리고 3번 분은 다른 사람들보다 굉장히 크게 노력하고 집중하고 힘을 크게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계속해서 떠 있거든요. 3개월간의 운이 쭉 좋고 뭔가 능력이라든가 실력이 있는 분이라고 하니까요. 스스로를 더욱더 믿어주시면 좋겠다고 하고요. 하늘의 운이 한번 크게 도와준다는 에이스 카드 옆에 하늘에서 나를 크게 비추고 운이 따른다는 걸 보여주는 메이저 카드가 떠 있고요.
마지막에도 정말 운이 좋았다는 걸 실감하는 카드가 떠있고 내가 갖고 있는 진짜 능력을 마주한다는 카드가 떠있기 때문에 3개월 동안 크게 걱정할 것도 없고 무언가 운이 좋았다는 생각을 자주 하실 만한 일들을 맞이하실 거라고 하니까요. 3개월간의 운이 쭉 좋게 흘러갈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나 사람들 사이에서 두각을 보여주는 카드가 한 달 후부터 두 달 사이에 떠있기 때문에 이때 무언가 내가 다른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전혀 뒤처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갖고 있는 것도 굉장히 많고 해낼 수 있는 면도 많다는 깨달음을 얻게 되면서 자신감이 크게 올라가고 자존감도 크게 올라가는 것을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갖고 있는 능력이라든가 장점이라든가 매력에 대한 확신과 자신감을 얻게 될 만한 일들을 맞이하실 거라고 하니까요. 특히라도 어떤 상대평가 시험을 보고 있는 분들, 경쟁을 해야 되는 분들이 승리할 수 있다는 것도 함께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일 잘 맞이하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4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4번 분의 현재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있으신가? 4번 분은 현재 금전적으로 무언가 대박을 맞이할 수 있다는 카드가 떠 있는데요. 상속을 뜻하는 카드와 함께 경제적인 대박을 한번 크게 맞이한다는 카드가 함께 떠 있기 때문에 특히라도 금전적인 부분을 고민하고 있는 분들, 경제적으로 크게 신경 쓰시는 분들한테 기분 좋은 소식이 찾아올 것 같은데요. 금전운이 굉장히 크게 열린 시기를 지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주변은 어떨지 보도록 할게요. 금전적인 대박이 찾아온 시기라고 하는데 주변은 어떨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분은 정말 안 좋은 사람들, 나와 더 이상 인연이 아닌 사람들이 빠져나가는 시기라고 하는데요. 스트레스나 압박감을 받고 있었다는 걸 보여주는 카드 옆에 이제는 그런 고민들을 내려놓고 편하게 쉴 수 있다는 걸 알리는 카드가 떠 있습니다. 더 이상 누군가를 맞춰준다거나 누군가를 신경 쓰면서 시간을 보내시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이 편안해질 수 있는 선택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하고요. 무언가 더 이상 인연이 아닌 사람들, 나에게 좋은 기운을 주지 못하는 환경으로부터 멀어지고 심적으로 안정감도 되찾는 시기일 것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언가 나와 안 맞는 사람이라든가 멀어진 사람한테 크게 연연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다고 하고요. 무언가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지는 사람들, 무언가 내 사람인 것 같은 사람들만 보고 나아가셔도 좋다고 하니까요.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런 4번 분께 있을 예상 못한 행운이 어떤 것인지 보도록 할게요. 금전적으로 굉장히 좋은데 어떤 일이 더 있을지 보겠습니다.
확실히 금전적인 대박이 찾아온 시기라고 하는데요. 금전운이 굉장히 좋게 뽑혀 있습니다. 계속해서 금전운이 굉장히 좋은 시기라는 걸 알려주고 있는데요. 호화로움을 알리는 카드 옆에 다른 사람들과의 협력을 통해서 어떠한 계약에 성공한다거나 금전적인 행운을 붙잡는 카드가 떠 있고요. 눈에 볼 수 있는 금전적인 성과가 나오는데 마지막에는 그것이 끝이 아니라 여기서 만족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걸 알려주고 있기 때문에 무언가 지속적으로 금전적인 흐름이 굉장히 좋아질 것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은 새롭게 취업을 하셨기 때문에 매달 새롭게 월급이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고요. 무언가 연봉이 높은 회사로 이직을 하게 되면서 매달 들어오는 수입이 늘어날 수도 있고 어떠한 계약을 통해서 자산 흐름이 좋아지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또 부업으로 시작한 일에서 수입원이 새롭게 생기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떠한 대출을 받는데 성공하신다거나 높은 금리의 적금을 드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요. 자산적인 흐름이 지속적으로 좋아질 수 있는 어떤 현실적인 면에서의 좋은 일이 있기 때문에 자산적인 측면에 대한 자신감이라든가 든든함을 크게 느끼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언제 있을지 보도록 할게요. 4번 분은 금전, 금전, 금전이 굉장히 좋다고 떠 있는데 언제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분도 3개월간의 운의 흐름이 쭉 좋기 때문에 무언가 크게 스트레스 받을 만한 일들은 없을 것이라고 하고요. 그 중에서도 특히나 지금으로부터 한 달 후부터 두 달 사이에 자산적인 측면에서 한 단계 성장하고 상승한다는 킹의 카드가 떠있기 때문에 이때 자산적으로 자신감이 크게 생기고 사람들에게 자랑하고 싶어질 만한 어떤 기분 좋은 일이 있을 것이라고 하니까요. 사람들에게 당당하게 나의 얼굴을 보여주고 나의 상황을 알리는 카드가 떠있는 만큼 특히나 한 달 후에 무언가 경제적으로 여유로워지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알리고 싶어질 만한 어떤 기분 좋은 일을 맞이하시게 될 거라고 하니까요. 자산적으로 한 단계 올라가는 걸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금전운이 좋을 때는 성과도 굉장히 좋은 만큼 하고 싶은 게 있다면 이 3개월간의 흐름을 잘 활용하셔서 꼭 원하는 성과 이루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